네, 반갑습니다. 성투사의 수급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십사 일 날 크리스마스 이브 날은 주가가 조금 빠졌어요. 음, 이천백구십, 어, 이천이백 포인트를 계속 넘나들던 그런 주가가 살짝 내려앉으면서 마무리가 됐던 건데요. 영 점 육이 퍼센트 포인트 하락했다라고 되어 있죠. 어, 지금 현재 주가 상황을 차트상으로만 보게 된다면 이격이 이렇게 벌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공간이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이 공간을 메꿔주기 위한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조정이라는 것이 꼭 그렇게 정석적으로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분들이 일단 형성이 된다면 주가가 우상향으로 가는 것보다도 횡보 또는 이렇게 살짝 내려앉는 그런 형태의 모습으로 가기가 쉽습니다. 근데 뭐 횡보를 한다거나 살짝 내려앉는 모습이 나오게 된다면 그 기간 동안에 이 아래쪽에 있었던 이평선들이 들어와서 이 갭을 메꿔주게 되는 거죠. 그런 상황 이후에 주가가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 것들은 뭐 정상적이고 긍정적인 조정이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지금 현재 시점이 일단 걱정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아씨, 이거 뭐지? 막 이런 생각들 많이 드실 거라 생각하죠. 왜냐면 지금은 아직 이번 주가 다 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십육 일, 이십칠 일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주가가 더 올라가야 되는데, 어, 외국인들이 더 사줘야 되는데, 이런 생각 분명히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오늘 수급 동향을 살펴보면서, 어, 한 가지 팁을 조금 알아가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일단은 수급 동향을 좀 살펴볼게요. 이게 이십사 일 날, 네, 나오는 그 수급 동향입니다. 어, 외국인들 그 매도가 좀 나왔어요. 천육백팔십이억. 그 다음에 개인들이 천억 원 정도 매도를 했고요. 이 부분을 기관들이 이번엔 받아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자, 업황적인 부분들 좀 볼게요. 업종별 현황으로 좀 가게 되면은요. 십일월, 십이월 이십사일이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매매를 어떤 걸 많이 했나 살펴봅니다. 대형주, 그 다음에 지수 관련주, 제조업, 금융업, 운송장비, 전기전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형주를 많이 매도했다는 이야기 되는 거죠. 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대형주, 그 다음에 지수 관련주들 이런 쪽 매수를 많이 해줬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 왜 매도가 나오는 거지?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그 궁금증을 안고 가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개인들 같은 경우는 어땠을까요? 제조업, 대형주, 전기전자 이런 쪽에서 매도가 역시 나왔고요. 그럼 기관들이 반대쪽 움직임이 나왔겠죠? 네. 어, 지수 관련주, 대형주, 전기전자, 제조업 이런 쪽에서 매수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음, 업황별 흐름에서 본다면 일단 대형주 쪽에서, 전기전자 쪽에서 일단 많이 나왔던 얘기예요. 전기전자 한다면 이제 그 삼성전자 이런 것들이 가장 두드러지게 될 텐데, 이십사일 날, 네, 매매 동향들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들이 뭘 가장 많이 팔았나? 삼성전자 매도가 들어갔어요. 삼성전기, 엘지화학 이런 것들 매수가 들어갔죠. 자, 여기서 이제 비밀이 이제 밝혀지게 될 겁니다. 음, 삼성전자를 먼저 살펴볼게요. 삼성전자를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이번에 배당을 좀 많이 줄 거다. 그 다음에 앞으로 뭐 반도체 업황도 개선될 것이다. 뭐 등등의 여러 가지 기대감들을 가지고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삼성전자의 외국인들의 매수가 그동안 계속해서 유입이 됐던 것이 사실은 사실이죠. 네, 그리고 긍정적인 어떤 기대감들 그런 것들도 계속 나와 있었던 것도 맞는 이야기고요. 또 최근에 이제 이 십이월 달 들어서면서 외국인들 매수를 통해서 주가가 같이 상승했고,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과 어, 이 시장의 주가 상승이 같이 맞물려 있었을 거란 말입니다. 근데 배당 기준일, 즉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게 이십육 일입니다. 이십육 일까지 보유를 해야지만이, 즉 하루만 더 보유하게 되면 배당을 받게 되는데 왜 이 사람들은 매도를 했을까? 여기에 지금 초점이 맞춰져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배당이라는 부분을 가지고 생각해 봅시다. 삼성전자의 배당률은 어느 정도 될까? 시가 배당률로 쳤을 때요. 시가 대비 이제 배당 수익률은 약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네, 사 퍼센트가 채 안 돼요. 근데 대신에 이제 삼성전자는 분기마다 계속해서 배당을 주기 때문에 아주, 네, 배당으로서는 아주 훌륭하죠. 근데 어쨌건 삼 점 칠 퍼센트, 음, 이 정도의 배당을 주게 되는데, 배당을 준다라는 부분과 장기 투자라는 부분, 그 다음에 단기 투자라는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하게 되면 요 배당 삼 점 칠 퍼센트라는 것이 상당한 의미가 있어요. 자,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삼성전자에 장기적으로 투자를 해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배당도 받고 장기적으로 성장할 기업이기 때문에 님도 보고 뽕도 나는 거죠. 즉 시세 차익도 같이 만들게 되고 배당 수익도 같이 얻으니까 이거만큼 좋을 수 없다라고 되는 거예요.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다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단기 투자, 단기 매매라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사람들은요. 자, 일단은 십이월 달에 에이, 뭐 장도 좀 별로인 것 같고 그냥 배당이나 받아야 되겠다 생각해서 또 숏커버링 들어온다고 하니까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매수가 들어갔을 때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오겠네. 뭐 배당도 받고 주가가 좀 지켜주면 좋지 뭐 라고 생각해서 매수를 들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게 사 점, 아, 사천구백, 사만 구천 원, 오만 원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오만 원에서 지금 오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 이게 그냥 어림 잡아서 보더라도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발생했단 말이에요. 십삼 퍼센트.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나옵니다. 어, 나는 배당 수익률 삼 점 칠 퍼센트 받으려고 들어왔는데 주가가 올라가지고 십삼 퍼센트 수익이 나왔네? 여기서 장기 투자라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요, 야, 십삼 퍼센트 수익이 나왔으니까 주가가 조금 빠지더라도 뭐 요까지만 내려가더라도 어, 그리고 요까지 빠지게 되면은 뭐 매수한 가격 대비해서 뭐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겠죠? 네, 삼 퍼센트. 그다음에 배당 삼 점 칠 퍼센트 합치면 야, 그래도 한 육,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네. 이렇게 해서 그냥 위안을 삼고 그냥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야, 굳이 내려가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 수익률 나온 거 다 깎아먹고 삼 점 칠 퍼센트 더 한다 해도 겨우 육, 칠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지금 십삼 퍼센트다. 수익률 훨씬 좋은데? 끝까지 배당 안 받고 말지 뭐 라고 생각해서 지금 파는 사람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뭐냐면 단기 차익 실현에 대한 부분이에요. 이것이 사실은 이제 그 이번 주 후반 이때부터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삼성전자가 미리 치고 나갔단 말이에요. 너무 강하게 올라갔죠. 너무 강하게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사방에서 좋은 얘기를 막 쏟아내게 됐습니다. 목표 주가가 어디까지 가야 되고 또 뭐 유튜버들도 다 삼성전자 그냥 예찬론자가 돼가지고요. 언제부터 삼성전자 추천을 했다고 삼성전자를 다 추천하고 앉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십이월 이십삼일 시황이었죠. 이십삼일 어제 월요일, 어제 그저께죠. 네, 월요일 시황에서 그 얘기 해드렸죠. 어, 삼성전자가 <laughs> 조정을 좀 받을 것 같습니다. 왜? 이게 장기적인 조정이 들어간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단기적인 조정은 피할 수 없을 것 같다. 왜? 자, 지금 단기적으로 이만큼 올라왔기 때문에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가 일단 강해졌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다가 지금 요거를 딱 봤을 때 모든 사람들이 다 좋다 그래요. 뉴스가 다 좋다 그래요. 그럼 개인들이 막 달라붙게 되거든요. 개인들이 달라붙게 돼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누가 이득을 볼까? 팔아먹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득을 보게 된다. 이 얘기가 되는 거죠. 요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물론 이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개인들도 매도로 잡혀 있다라고 되어 있긴 합니다만은, 네, 지금 상황에 봤을 때는 네, 이렇게 신규로 들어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삼성전자에 대한 조정은 그렇게 깊진 않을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을 그렇게 많이 하실 필요는 없을 겁니다. 다만 이 이격에 대한 부담감은 반드시 해소를 해놓고 움직일 것이다 라고 보시는 게 맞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배당 시즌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시세 차익을 먼저 챙기고 떠날 것이냐, 아니면 시세 차익과 그 다음에 배당락 이후에 주가가 하락하는 것을 감안하고 배당까지 챙겨가지고 장기로 돌아설 것이냐, 이 부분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느 투자를 하고 계십니까? 삼성전자에 만약에 투자하셨다라면, 음, 지금 더 올라갈 거 생각해서 배당 생각하지 않고 그냥 들어갔을까요? 아니면 배당까지 생각해서 장기적으로 한 일 년 정도 가지고 가겠다 생각했을까요? 만약에 일 년 이상, 이 년 이상 이렇게 가지고 가겠다 생각하셨다면 지금 주가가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는 별 의미를 두면 안 됩니다.
왜냐면요, 조정이 그렇게 깊게 들어갈 일도 없거니와, 네, 길어봤자 뭐 한 이, 삼 개월이겠죠. 네, 그 다음에 짧게 그냥 뭐 한 일, 이 주 사이에 끝내고 나가는 수도 있겠고요. 그렇게 된다라면, 어, 이런 장기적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에게는 이건 찰나의 순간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했었던 그, 어, 과정들을 거치면서 뭐 추가 매수가 들어갈 수도 있을 테죠. 네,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결국에는 나에게 수익을 안겨주는 그런 패턴이 되는 거죠. 자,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요, 어느 위치에서 공략하냐에 따라서 수익이 달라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그 단기냐 장기냐의 어떤 전략을 가짐에 따라서 추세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지금 단기적 조정이 나오는 것은 그러한 이유 때문이다 라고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면에, 어, 개인들이 많이 매수한 종목을 좀 살펴볼게요. 한진칼. 네, 한진칼입니다. 개인들은 이 한진칼이라는 주식을 좀 많이 샀어요. 한진칼에 보면은 지금 분명히 좋은 뉴스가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제 어, 이십삼 일 월요일날 이십일 퍼센트나 올랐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상승했다가 주가가 내려갔거든요. 자, 잘 보세요. 어, 대한항공 노조가, 네, 그, 조현아에게, 이게 지금 남매의 난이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 지분에 대한 그런 부분들은 여전히 나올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근데, 어, 사실 이, 이 민감한 부분일 거예요. 사실 이 그, 대장이 아빠잖아요. 아빠가 이제, 어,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는 이제 지분 싸움들이 이제 자녀들에게서 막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이 조원태 그 부사장, 사장이죠. 회장이네요. 회장. 네, 조원태 회장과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 이 둘과의 관계를 좀 놓고 본다라면 이게, 어, 책임 소재, 즉 대한항공이 왜 이렇게까지 됐는가에 대한 책임 소재를 물을 때 조현아의 책임이 더 크다라는 부분들이 더 많이 나와 있는 거죠. 뭐 어쨌든 뭐 그런 부분들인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형제의 난이다. 그럼 지분 싸움이 일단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음, 지분 싸움이 들어간다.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한 <laughs> 네, 포인트가 되는 거죠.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주주총회가 열립니다. 둘 다 주주겠죠? 그러면 우호 세력을 얻은 사람이 그 반대 세력을 몰아낼 수가 있어요. 너 나가. 어, 이렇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 우호 세력을 얻는다는 것은 결국에는 내가 지분을 더 많이 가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 본다라면은, 예, 서로 이제 막 지분 싸움을 일으켜가지고 내가 더 우세하다. 그래서 상대편 세력을 축출시키기 위한 모습이 나오겠죠. 근데 이렇게 싸움이 붙게 되면은 지분 싸움은 결국 뭐예요? 매수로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이런 것들이 그냥 일반적인 내용이고요. 현재로서는 일단 뭐 조현아 쪽보다도 그 조원태 회장이 조금 더 유리한 위치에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네. 다만 이제 이렇게 계속 그냥 치, 치고받고 하는 상황이 계속 벌어지게 되면 결코 기업에게는 좋은 소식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또 새로운 어떤 세력들이 들어와가지고 야, 너희들 도저히 못, 못 믿겠다, 안 되겠다, 주주가치 <laughs> 제고를 위해서 우리가 경영에 참여를, 참여를 해야 되겠다, 이런 식의 또 적대적 엠앤에이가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참, 네, 어려운 상황에 놓여있다 볼 수 있겠는데, 주가 입장에서 본다라면, 이 기업의 오너 입장에서 본다라면 굉장히 좀 머리 아프고 짜증나고 골치 아픈 상황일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네, 이렇게 분쟁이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더 상승할 수 있겠죠. 근데 개인들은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고 이런 뉴스에 좀 민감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이런 종목을 오늘 매수를 많이 해서 또 왕창 물렸을 거란 말이에요. 개인들이 하는 실수 중에 가장 큰 게 이런 거거든요. 급등 이후에 따라잡는 거예요. 급등 이후에 따라잡으면 사실 대부분 그렇습니다. 어제 이십 퍼센트 올라갔고요. 여기 보세요. 네, 어제 이십 퍼센트 올라갔고, 그 다음에 오늘 만약에, 어, 십 퍼센트가 더 올라갔다. 네, 십 퍼센트가 더 올라갔다. 그러면은요, 이거는 어제 이십 퍼센트 더하기 십 퍼센트는 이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오늘 내가 십 퍼센트에 샀지만 이게 삼십 퍼센트 이상 또는 더 많이 며칠 동안 계속 상승세를 갈 것이다. 뭐 상한가 갈 것이다. 왜냐면 그런 이야기가 계속 푸시로 들어오거든요. 그럼 거기서 딱 사는 거예요. 근데 그 실질적으로는요, 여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매물대에 대한 딱 걸리는 부분이 있죠. 매물대 걸리는 부분도 있었고요. 주가가 이제 위에서부터 다 팔아먹는 거예요. 야, 너희들 살 거니? 알았어. 그럼 내가 너한테 팔아줄게. 위에서 다 팔고 떠나죠. 지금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매도를 그렇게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개인들은 만약에 사자마자 오만 원에 샀는데 이게 사만 이천까지 밀렸어요. 그러면 얼마가 물린 겁니까? 한 방에 십오 퍼센트 물린 거잖아요. 만약에 추가적으로 사만 원까지 더 밀린다 생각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옥이에요. 네. 아무것도 아닌 상태였는데 지옥이 됩니다. 순식간에 반대 매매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떨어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뭘 하셔야 되냐면 이런 매매들, 즉 추격 매수죠. 단기적으로 급등한 상태에서 추격해서 따라 들어가는 그런 매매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옆으로 서가서 횡보하고 그렇게 되더라도 난 피가 마를 수밖에 없어요. 내가 주식을 샀는데 걱정이 된다, 피가 마른다 이렇게 되면은 절대적으로 여러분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이거는 결코 좋은 소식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주가에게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만 단기적 변동성의 포인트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급등할 때 따라가면 대부분 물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조정을 만약에 충분히 받은 시점에서, 어, 그래도 상황이 좋아 보인다라고 생각하면 그럴 때 생각하시기 바라고, 지금 같은 시점에서는 일단 물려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밀리게 되면 어, 매도보다는 반등을 기다리시는 게 더 유리합니다. 오히려 사만 원대까지 밀리게 되면 매도보다는 반등이 더 유리하겠고요. 이 근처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게 된다면 비중을 좀 축소하거나 그런 식으로 대응하시는 게 맞죠. 그러니까 전략은 물리기 전에 세워야 되는데 물려놓고 나면은 사실 굉장히 까다롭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일단 여러분들이 많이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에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요, 개인들은 매도를 많이 했는데 외국인들은 매수를 좀 했어요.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산 주식, 그 다음에 개인들이 가장 많이 판 주식이 삼성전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삼성전기에 대한 부분을 좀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사실 추세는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그 다음에 지지선도 잘 만들어졌고요. 또, 어, 배터리 쪽 관련한 부분들은 여전히 좀 오리무중이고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만, 최근에 외국인 매수라든지 기관들의 버팀목들이 계속 만들어졌기 때문에 개인들이 여기서 팔아먹을 이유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팔아먹네요. 네. 그러면 지금 이러한 주식들은 일단 저점권에서 이 지지선 때, 저항선 때 다 넘어갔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일어난다고 생각되고요. 그 다음에 목표 주가는 이제 직전 고점 때, 여기 매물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한 방에 뚫기는 어려울 겁니다. 이거 뚫으려면은 진짜 거래량 완전 폭발시켜야 되고요. 너무나 좋은 소식이 나, 나타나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은 조금 지금 현재 상태에서 좀 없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목표 주가가 한 요 정도, 한 이십 퍼센트대 정도 예상이 되네요. 그냥 그 정도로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현재 추세로서는 일단 개인들 물량이 좀 줄어들었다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좀 가벼워졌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이 좀 됩니다. 외국인들이 계속 연일 매수하고 있는 부분, 여기 밑에서부터 계속 샀거든요. 그러면 대충 평단가를 계산한다면 십일만 원 정도 잡고요. 아직 수익률이 한 팔 퍼센트대밖에 안 됩니다. 그 정도 먹으려고 들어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 더 나올 수 있다. 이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보면 이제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고평가 국면 들어섰죠. 뭐 칠십 수준까지 올라왔었고, 여기 외국인들 매수 많이 들어갈 때는 삼십 수준이었기 때문에 아마 매수 가격이 좋았던 자리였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근데 그 이후에 살짝 들어갔다가도요, 바로바로 또 올라가기 때문에 요 모양새 보이시죠? 그러니까 음, 현재로서는 이제 뭐 보조지표상에서도 네, 특별하게 어려움은 없어 보인다라고 생각됩니다. 지금은 조금 더, 어, 지켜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종목은 보유 관점으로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자, 그 다음에 기관 쪽 살펴볼게요. 삼성전자 매수 많이 하는 거 보였고요. 그 다음에 한진칼 매도. 아, 이놈들이 팔았군요. 개인들한테 다 떠넘기고요. 네. <laughs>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현대차를 기관들이 좀 매수를 많이 했네요. 기관들이 현대차를 매수하는 부분들은요, 일단은 지지점을 만들겠다라는 의미가 좀 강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음, 현대차는 경기 민감주로 일단 속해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제 상승할 수 있는 배경을 좀 만들어야 돼요. 근데 지금 어려운 건 뭐냐면 이평선 역배열이죠. 그 다음에 추세 역시도 하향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물론 저점권에 대한 지지가 있기 때문에 이 구간 조금 더 지켜봐야 돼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삼각수렴 형태 거의 만들어졌죠. 삼각수렴은요, 이렇게 꼭지점이 만들어진 위치에서 주가의 방향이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꼭지점이 만들어지고 나면 상승이냐 하락이냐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거의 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뭐 꼭지점을 가는 과정에다 치고요. 뭐 아마 내년 초 첫째 주, 둘째 주 정도면 아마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네, 현재로서는 방향성이라는 것이요, 아래쪽 저점 구간이죠. 여기 십일만 팔천 원 요거 이탈하지 않으면은 특별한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요거 이탈한다고 하더라도 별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뭐 현대차에 대해서 무한 애정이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실질적으로 경기가 살아나기 시작할 때는 경기 민감주들에 대한 실적이 증가할 수밖에 없고요. 경기 민감주들에 대한 실적이 증가하게 되면 기업의 주가는 같이 뛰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그냥 경제적인 어떤 전체적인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그렇다라는 부분이 형성된다라면 이렇게 단기적인 주가 변동 이런 것들은 오히려 매수의 기회 이런 정도로 해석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수급, 그 다음에 수급과 관련된 종목들 이야기까지 좀 짚어봤습니다. 좀 대형주만 짚어드린 것 같아서 조금 애매하긴 했는데 어쨌건 네, 지금 개인과 그 다음에 그 외국인, 기관 이 세 주체들의 어떤 그 혈투라고 봐야 되겠죠. 서로 얽히고 설키고 막 그런 부분들하고요. 그 다음에 왜 매도를 하는 것일까? 어, 지금 배당도 얼마 안 남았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궁금증 이런 것들 좀 해소했으면 좋았겠습니다. 현재 시장도 좀 그렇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대형주 쪽에 매도가 좀 나오는 것은 그동안 시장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차익 매도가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볼 수도 있겠죠. 만약에 이십육 일 날요, 주가를 이렇게 빼놓고서 뭐 주가 만약에 급락을 한다라면 밑에서 받아가지고 네, 배당만 쏙 빼먹으려는 속셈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십육 일 날 세 시 십오 시 이십 분에 매수해가지고요, 이십칠 일 날 아침 아홉 시 십 분에 매도를 해도 배당은 받거든요. 이거 너무나 멋진 일 아닙니까? 주식에서만 나오는, 지금 시점에서만 나오는 정말 멋진 일인데요. 어쨌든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활용하는 그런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네, 시장이 단기에 상승했기 때문에 배당 수익을 포기하고 네, 시세 차익을 노리는 그러한 매도가 나왔을 가능성이 좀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관들은 지금 방어적인 입장에서 매수가 들어왔다, 이렇게 생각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해 드릴게요. 네, 성탄절 아침인데요. 여러분들 모두 어, 머리맡에 선물 좀 확인하셨나요? <laughs> 네, 산타 할아버지 요즘에 안 오시나? <laughs> 네, 즐거운 성탄 꼭 보내시기 바라고요. 음, 가족과 함께 좀 같이 보내시는 그런 평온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휴일 잘 보내시고요. 네, 내일장에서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